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3월 5일 화요일입니다. 9시 44분 지나고 있습니다. 방송 조금 늦었던 이유는 제가 저희 회원분들을 위해서 방금 제가 이걸 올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제가 말씀드렸으니까요. 그 회원 가입하신 분들 또는 가입하실 분들은 이거 꼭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가입 되게 많이 해서요. 네, 제가 3분짜리로 하려고 그랬는데 또 열변을 토해서 14분 45초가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자, 고량주 가입했는데 봤는데 이게 뭐야? 그러면은 <laughs> 그래도 환불하라는 소리는 못 하겠네요. 환불 되긴 되는데 일단 보십시오. 도움 될 겁니다. 도움 될 거고. 왜냐면 환불 이런 이야기 해버리면 또 무슨 장사꾼 같은 느낌이 드니까. 아, 그러면 저 일기장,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아, 어느 정도 부분 익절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이거에 대한 답변. 네, 이거에 대한 답변. 이거에 대한 답변 여기 있어요. 여기. 우리 땡성홍님, 여기. 답변 여기 있으니까 꼭 들어보세요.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은 다 여기 있어요. 제가 장담할게요. 암호화폐에 대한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 다 저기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궁금한 거 있죠? 저기 다 들어가 있어요. 아시겠죠? 야, 우리 이분 김홍땡님 무려 700%, 자산의 700%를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매우 훌륭하신 우리 그 고량주연분의 본보기 700%, 전체 자산의 700%. 그러니까 1억 가져오셨으면 7억. 고량주 과정의 폭발적인 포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리플 합의시간 단축. 리플 합의시간 단축. 아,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린 김에. 어제 저기 소주잔 커피잔 주문하신 분 많아서 오늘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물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리플이 오르면 많이 주문하거든요. 그래서 물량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출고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말씀 길게 드릴 건 없고 24K 금도금이고요. 1달러 곧 됩니다. 진짜 만약 1달러가 진짜 곧 되면 이거 주문하신 분들 덕분이에요. 60% 이루어지죠. 6개 구입했으니까 이루어지죠. 보셨죠? 기가 막히죠? 행운을 불어다 줍니다. 이제 금돼지 살 필요 없어요. 금돼지 살 필요 없어요. 새해 지났잖아요. 이제는 리플 금돼지가 아니라 금돼지의 대체품 금커피잔이 있다. 24K 금도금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되게 좋아요. 아시겠죠? 참고하시면 되고.
저는 이렇게 과거를 복귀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과거에 집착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왕년이 어쨌다 저쨌다 난 그런 말 별로 안 좋아합니다. 현재가 중요하고 미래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나 과거를 복귀하고 그런 건 굉장히 재밌어요. 진짜 이것보다 더 재밌는 시간 여행은 없더라고요. 이것은 제가 작년에 언젠가 블랙록 현물 비트코인, 스팟은 현물이다 라고 영어 공부까지 시켜드리면서 35,000달러까지 올라왔다. Bitcoin surges to 35 grand. 35,000달러까지 올라갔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반감기의 시간까지 한꺼번에 알려주면서 네, 비트코인 ETF 통과되고 반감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과 그럼 기대감 플러스 실제 가치가 올라가는 거니까요. 이렇게 돼버리면 매우 폭발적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리고 아울러서 이것도 보여드린 거 기억나십니까? 35,000달러대. 안 산다. 여러분 사셨습니까 혹시? 저희 회원분들 빼고 고량주 빼고 안 사셨잖아요. 살 수가 없어요. 그건 여러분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살 수가 없어요. 35,000달러 왜 사죠? 너무 너무 비싼데? 왜 사지? 근데 우리 4, 5년 전에 있었던 그 8천만 원과 지금 8천만 원은 다르죠. 그때 8천만 원은 버블로 올라간 거예요. 버블로. 초등학생도 살 수 있었던 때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자, 미성년자 살 수 없죠. 물론 허락 동의하에 살 수 있지만, 동의하에 살 수 있지만, 그리고 중요한 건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죠. 더 중요한 것은 1경원, 미국 최고의 금융기관, 블랙록 투자기관, 블랙록이 ETF를 통과시키면서 이제 접근성이 매우 좋아졌어요. 비트코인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졌다. 더 넓게 이야기하면은 암호화폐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졌다. 지금도 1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9,500만 원까지 됐잖아요. 곧 1억 원, 2억 원 되겠죠. 그러면 아직도 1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서는 9,500만 원이 필요한 줄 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산다니까요. 아직도 그 개념도 모르는 분이 아직도 많아요. 그러니까 안 사. 69,000달러 되면 사. 명품백은 쌀 때 안 사. 아이, 저거 하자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명품백이야? 비싸면 사. 아니, <laughs> 반대로 얘기했네. 죄송합니다. 명품백은 <laughs> 저 아침이라 다시 생방송이니까 자, 이게 편집 못하고요. 명품백은 싸면 미친 듯이 사. 100만 원 할인. 300만 원짜리인데 100만 원 할인. 이러면 명품 백화점 전날 밤부터 텐트 치고 그 앞에서 자고 있다.
미친 열정이죠. 그래서 땡 9시 백화점 10시 오픈 다다단 다다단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인사하면 오 좋아가지고 아 샀다, 아 샀다. 그거 사면 뭐하는데 도대체? 그거 사면 뭐하는데요? 그 랄라 룰루랄라 하는 기쁨을 이때 했으면 이게 진짜 현명한 사람 아닙니까? 지금 이미 줄 서 있다. 줄 서 있다. 근데 믿기 어렵겠지만 이 당시에 69,000달러 이건 그냥 그림이잖아. 만화잖아. 그런가요? 아 진짜? 9시 51분? 또 이것도 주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2024년 3월 5일 9시 51분 그대로 맞죠? 일부러 말하면서 연결시켰습니다. 68,000달러. 68,000달러. 이건 또 역사적인 장면이니까 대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69,000달러? 믿기 어렵겠지만 68,000달러. 현실이 됐네요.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모든 것은 믿는 자의 몫이다. 믿는 자의 몫이다. 믿지 못하면 얻지 못한다. 말씀드렸죠. 말이 씨가 된다. 긍정적인 생각하면 그게 그대로 결과로 드러난다. 이 만화를 그린 분이 69,000을 적었기 때문에 실제 69,000이 된 겁니다. 그리고 69,000 되니까 어떻습니까? 서로 사겠다고 난리치죠. 참으로 희한하죠. 잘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우리 리플은 언제 가냐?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Good question. 우리 리플은 언제 가느냐? 매우 좋은 질문이다. 매우 좋은 질문이다. 야, 근데 진짜 이렇게 되니까 정말 좀 신기하네요. 네, 진짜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때 저도 방송하면서 비트코인 3,800만 원 이럴 때 방송하면서 그때 샀던 기억이 있는데, 야, 사면서도 야, 단 한 분이라도 우리 저기 고량주 회원 빼고, 고량주 회원은 필수적으로 장착시켰어요. 제가 얼마에 사라고는 안 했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보험으로 갖고 있어라. 보험으로 갖고 있는 게 맞다 라고 자문을 드렸어요. 네, 불법 리딩하지 않았고 그냥 갖고 있어라. 네, 지금은 그 어느 가격대도 상관없다. 어차피 이슈가 터지기 전이니까 지금의 가격은 의미가 없다. 3,800만 원, 4,800만 원일 때.
나 있다. 믿는 만큼 되는 것이다 라는 걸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게리 많이 본 분이시네요. How to stop XRP. 리플을 멈추는 방법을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합의가 가까워졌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책을 열어본 겁니다. How to stop XRP. XRP, 리플을 멈추는 방법 있나? 오, 기대에 찬. 근데 약간 기대에 찼지만 살짝 눈빛을 보시면 살짝 우수에 가득 차 있네요. 아하, 우수에 가득 차 있어요. 오늘 비 온다는데, 아하, 이 게리 겐슬러의 눈빛이 오늘의 날씨로구나. 아, 진짜 이 딱딱한 돈이 오가는 주제를 다루는 채널의 entertain적인 면을 가미하기가 참으로 힘들구나. 그러나 저는 알고 있다. 알고 있다. 뭘 알고 있나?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세상에 없는 걸 해야 된다. 다들 리플 날린다. 아니, 리플 간다. 인생 역전한다. 리플 꽉 잡아라. 막 이런 이야기만 하는데 저는 entertain적인 면 재미가 없잖아요. 삭막해요. 그래서 책을 열어봤어요. 이렇게 적혀있네요. You can't stop XRP, Gary. 게리 겐슬러야, 너는 리플을 멈출 수 없어. 왜냐면 XRP is not a security. 리플은 증권이 아니기 때문이야 라고 책에 정확하게 적혀있네요. 아, 눈물 흘리네요. 그 눈물 흘리네요. 아까 봤던 이 장면, 아까 봤던 이 장면, 그림이 현실이 되는 장면, 그리고 그림이 현실이 될 것 같은 장면이 여러분 눈앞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진짜 늘 말씀드린 것처럼, 네, 믿는 자가 진짜 돈을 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늘 그렇더군요. 그리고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그리고 정말 선견지명이 좋으신, 혜안이 있으신, 평소에도 사회생활 할 때도 늘 아, 선배님 정말 현명하세요. 아, 역시 선배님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이런 말씀 듣고 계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은 그 성공의 의미를 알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미국 대법원에서 트럼프 대선 출마 자격 유지했습니다. 이제 대권 재도전 장애물 완벽하게 제거했다. 게리 겐슬러가 울만하죠. 네, 혹시라도 기대했거든요. 아, 저 양반만 출마 안 하면 우리 조 바이든 민주당 이길 수 있는데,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슈퍼화요일 하루 앞두고 콜로라도 주의 자격 박탈 판결 만장일치로 뒤집어 버렸습니다. 대법원, 대선 후보 자격 박탈은 의회의 일이다. It is the matter of Congress. 트럼프, 미국을 위한 큰 승리. It is a huge victory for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메인주 트럼프 경선 배제 철회 나있다. 정치적인 면 빼고 암호화폐적인 면에서 나있다. 한간에는 또 이런 말씀하는 분들이 있죠. 야, 트럼프 대통령 시절 때 그때 암호화폐 많이 이렇게 규제하고 그랬어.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은 생물과 같아서 바뀐다. 바뀐다. 비트코인 인정하잖아요. 리플 인정 이 말만 나오면 이제 저는 이분 충분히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가능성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리플이 이상한 게 아니에요. 미국 최고의 핀테크 기업이잖아요. 미국 최고의 핀테크 기업인데 굳이 누를 필요가 있나? 팍팍 장려해줘야지. 맞잖아요. 스위프트 50년간 지배해온 스위프트. 전 세계의 무역 스위프트가 없으면은 수출 수입이 안 돼요. 왜냐면 달러 입출금이 안 되니까. 이거 벨기에에서 만들었거든요. 벨지움. 벨기에. 뺏어올 수 있잖아요. 충분히. 실체가 있으니까. 이건 저만의 헛된 상상입니다만 불가능한 아예 제로 같은 시나리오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저의 헛소리고요. 저는 헛소리면 헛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laughs> 중요한 것은 이거. 진짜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한테는 매우 날벼락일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리플의 합의 시간이 단축될 수 있을까요? 네, 조금 단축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생각하는데요. 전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아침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리플, 자, 1,000원, 보수적으로 잡겠습니다. 일단 1,000원 돌파해야 되니까. 그래야지 그 다음에 1달러가 되니까요. 자, 1,000원 가능한가요? 수동적인 가능성. 비트코인의 협조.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비트코인 7만 달러 가면 그냥 업혀 가겠죠 뭐. 비트코인 7만 달러 되면 그냥 업혀서라도 억지로 그냥 1,000원 되는 거. 지금 억지로라도 900원 통과한 것처럼 그냥 억지로 어거지로 그냥 업혀서 말 그대로 비자주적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능성은 합의의 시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갑자기 발의 불똥이 SEC 게리 겐슬러의 발의 불똥이 똑 떨어졌어요. 트럼프가 확정이 돼버렸거든요. 이제 트럼프를 막을 수는 없어요. 공화당에 그냥 압도적으로 지지해요. 근데 이제 대선 출마도 확정돼 버렸어요. 이제는 진짜 진짜 코뿔소 진짜 그 탱크처럼 밀어붙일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합의가 됐으면 좋겠지만요. 만약에 뭐 합의가 안 되고 뭐 끝까지 가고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럼 연말 생각해 보세요. 11월 6일 트럼프 당선 유력 확정 확실 매우 확실 이렇게 되는 순간 게리 겐슬러 만약에 그때까지 그 <laughs> 직책을 유지하고 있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진짜 심장이 쪼그라들겠죠. 네, 근데 게리 겐슬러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때까지 버티고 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때 리플의 가격이 상상이 돼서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순간적인 가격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뭐 올랐으면 올랐다, 떨어지면 떨어졌다. 막 떨어진다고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그 400원일 때부터 그랬어요. 400원일 때. 2023년 3월 1일, 아니 1월 1일 때 431원일 때 1월 뭐 여러분이 날짜까지 생각할 필요 없지만 1월 21일에 409원까지인가 떨어졌거든요. 네. 그래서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그 떨어지잖아 이야기를 제 지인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계속 그냥 떨어지잖아. 600원 됐는데 570원 떨어지잖아. 900원 됐는데 880원 떨어지잖아. 923원 됐는데 917원. 야, 떨어지잖아. 나중에 2,000원 됐는데 1,900원 떨어지잖아. 그죠? 나중에 이제 사상 최고치 4,765원, 또 달러 강세 빨을 받아서 조기에 4,765원 터치했는데 터치하고 딱 떨어졌어요. 그리고 한 4,200원가 됐어요. 떨어지잖아. 예, 떨어지잖아 충들은 그냥 계속 떨어지잖아만 해요. 예, 그건 알아서 하라고 하시고 우리는 계속 그냥 재미만 보고 있으면 된다. 재미를 어떻게 보냐고요? 재미를 어떻게 보냐고요? 또 네가 재미를 언제 봤냐 또 이렇게 하실까봐. 네, 저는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께는 투명하게 투명하게 밝혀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대박 축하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들 크레이지 모드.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건 제가 이따가 답변 드릴게요. 이미 답을 받았을 수도 있겠지만, 자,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은 이거, 이거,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이것만 보시면 돼. 저도 모르게 반말해버렸네요. 왜냐면 자신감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무슨 말씀이냐. 답이 다 있다니까요. 문제 답을 여기서 이 기출 문제 다 이게 나와 있는데 그래도 싫으시면 뭐 어쩔 수 없죠. 저는 늘 생각하지만 네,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다. 제가 방송 마무리하면서 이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우화 같은 건데요. 농부가 있었습니다. 농부. Walnut. 그 미국 저 유튜브에서 본 것 같네요. 호두 농사를 짓는 농부가 있어요. 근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 그래서 신한테 이야기했어요. 신이시여, 저에게 control the weather.
날씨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for a year. God, please give me a chance to control the weather for a year. 신이 뭐라고 했냐면 why not? 날씨를 1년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어려울 거 없지? 하면서 진짜 능력을 줘버렸어요. 1년간. 한자 썼다 영어 썼다 난리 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이 신이 1년간 줬어요. 이 농부는 어떻게 됐을까요? 갑자기 became lazy. 게으러졌어요. 날씨 걱정할 필요 없거든요. 계속 세팅을 맑음으로 맑음으로 sunny로 맞춰놓고 1년간 계속 놀았어요. 날씨 좋다. 날씨 좀 좋잖아요. 날씨 좋다. 그러니까 1년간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어요. 뭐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계속 좋았어요. 아, 좋다. 어? 근데 1년 됐네? 야, 호두 한번 까볼까? 깠더니 아, 글쎄 호두에 알맹이가 없는 거예요. 신이시여, 왜 알맹이가 없습니까? 왜 없을까요? 모진풍파가 있어야지 알맹이가 만들어지는데. 모진풍파. 가끔 태풍도 쳐야 되고 가뭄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그런 혹독한, 아니면 뙤약볕도 있어야 되고 혹독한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어야지 이 결실을 맺게 되는데, 그거 없이 계속 네가 이걸 원했잖아. 그러니까 껍데기만 있고 알맹이는 없더라. 아, 이거 보면서 제가 이걸 보면서 느꼈습니다. 역시 모진풍파, 그죠? 어떤 희비 아니면 인생의 힘듦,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당장은 저도 언젠가 말씀드렸죠. 저도 크고 작은 성공을 해봤습니다만 성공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겸손이고요. 그리고 넓은 아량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54,300명 구독자 감사한데 뭐 다양한 댓글들을 다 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뭐 이상한 댓글 달렸다고 그니까 너는 부자가 안 되지 막 이런 채널이 있다면서요. 아니 고객하고 싸우고 있네? 맞잖아요. 제 채널 보러 온 고객인데 고객하고 싸우고 있는 사장 미쳐버릴 것 같은데. <laughs> 고객하고 싸우고 있어? 정신 나갔구만. 전 다 좋아요 눌러드린 거 알고 계시죠?
모든 걸 포용할 줄 아셔야 되고, 그리고 겸손해야 하며, 그리고 이런 모진 풍파를 잘 이겨낼 줄 아는 사람, 그것이 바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자성어 중에 하나인 전화위복이 돼서 결국 내 인생을 한 발짝 나아갈 수 있게 해주더군요. 고량주 회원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우겠습니다. 고량주 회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계좌가 늘어났겠죠. 당연히 계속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늘어났는데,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 지인 중에서는 비트코인 4,800만 원일 때 그때 저한테 한번 살까요? 물어보더라고요. 예, 그런 사람들은 그냥 물어만 봐요, 그냥. 그러니까 진짜 마음속에서 우러난 게 아니고 그냥 오르니까 물어본 거예요. 안 샀어요, 결국. 그냥 살 리가 없죠. 9,500만 원 됐죠. 9,500만 원. <laughs> 그러니까 이제 또 리플을 물어보더군요. 제가 뭐라고 답했을까요? 지금 리플 안 터졌잖아요, 아직. 저는 그 친구는 안 산다고 봅니다. 또 이 말 들으면 여러분 또 살까봐 좀 불안합니다. 지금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업비트 원화마켓에서 9,200만 원 돌파했고요. 달러로 68,000달러 회복했습니다. 뭐 이따가도 제가 뭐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뭐 그 극도의 희열 수준이 아니에요. 그냥 한번 봐볼까요? 저도 오늘 안 봤거든요. 극도의 희열 수준이 아니라 이거 보세요. 뚫어버렸어요. 뚫어버렸어. 그냥 찢어버렸다고. 이 표현이 맞네. 그냥 찢어버렸어요. 그냥 화끈하게 찢어버렸어요. 여러분 살까봐 제가 말씀드립니다. 또 자주적으로 하세요. 남의 말 듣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왜 남의 말을 들으십니까? 진짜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아, 그 문자 보내라고 해서 그 코인 사게 하는 채널, 코인을 구입하게 하는 그런 채널인데 그 정보, 그 코인 사신 거 뭐냐고 막 댓글이 막 몇백 개가 달리는 거 보고 내가 미치겠다. 내가 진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다 정의 정확하게 적어드릴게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혹시 24분째 방송 듣고 계신 감사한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적어주세요. 이 세상에 코인 정보는 없다. 없다. 정보 찾아다니지 마세요. 어차피 없어요. 네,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겠죠. 네, 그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다. 코인 정보 있으면 한번 줘보세요. 진짜로. 한번 나도 한번 사보게. 네. 제가 한번 경험해볼까? 한번 여러분, 제가 한 10,000원만 투자해서 그 코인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결과 보여드려 볼까요?
그러면 여러분 믿으려나? 아니, 10,000원 가지고 안 돼. 제가 한번 화끈하게 100만원 넣어볼게요. 100만원. 그래서 한 70만원, 80만원 딱 잃는 거 보여주면 여러분이 아우! 나 저 사람처럼 안 돼야지. 이렇게. 그럴까? 한번? 수익도 났는데 이거 이벤트 할 바에야 그냥 그래볼까 한번? 그래야지 여러분이 좀 바뀌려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가치 있잖아요. 제가 80만 원을 잃어서 여러분에게 울림을 준다면 그것도 가치 있는 건데 한번 검토해봐야겠네. 검토해봐야겠네. 제가 일부러 고객인 척 해가지고 저도 댓글 달아. 저도 정보 주세요. 저 1,000만 원 있어요. 막 이렇게 한번 해볼까? 진짜 나 진짜 진짜 이 시간 이후에 저희 채널에 게시물에 댓글로 본부장 팀장 들먹이는 분이 있으면 전 진짜 미워할 겁니다. 진짜로. 본부장 있나요? 팀장 있나요? 하지 마세요. 네. 그 남의 본부장 팀장을 도대체 왜 찾는데? <laughs> 중요한 것은. 아니, 나한테 연락을 오면 이 사람이 내 번호를 어떻게 알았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리고 야, 네가 알아냈지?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되게 많아요. 남 탓하지 말라니까. 내 탓이죠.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문자를 보냈겠지. <laughs> 그러니까 답장이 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한테 문자 보내보라니까요. 저한테 문자 보내는 분께 제가 10만 원 현금으로 진짜 입금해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신 분 진짜로 보내드릴게요. 10만 원 받고 싶죠. 근데 내 번호를 어떻게 알아? <laughs> 네. 몰라요. 저도 반대로 여러분 몰라요. 여러분이 저한테 야, 너 네가 나한테 문자 보내면 100만 원 줄게. 예, 100만 원 좀 받고 싶다 진짜. 와, 100만 원을 받는데 54,300이 얼마야. 하지만 번호를 몰라요. <laughs> 번호를 어떻게 알아요? 참고하시면 되고, 저희 고량주 과정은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공부하셔야 됩니다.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신규 회원분들을 위한 3분 개념 이거 꼭 보십시오. 그러면 투자의 개념이 딱 잡힐 겁니다. 다 필요 없어요. 오늘 이거 보세요. 그리고 아까 소주 짠, 이제 그 금돼지, 우리 리플계의 금돼지로 알려져 있는, 복돼지로 알려져 있는 소주잔 저렴합니다. 커피잔, 아, 깔끔합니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저희 이따 1시에 뵙겠습니다.